새로운 걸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건 배우는 거구나.
어, 고급 정수기 배웠다고?
어, 아빠한테도 떴어?
어, 위에 뜨는데? 오, 고급 정수기? 이제 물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건가?
유리 4개 있어야 돼, 만들려면.
그래? 아이씨. 아까 섬 같은 부유물 그런 걸 찾아. 유리 같은 거는 그런 데서 나올 것 같은데? 낚시 이런 거 해가지고 안 나와, 이 유리 같은 거는.
아니, 그거 해야 돼. 삽으로 모래를 퍼서 모래 가지고 유리를 만들 수 있대.
음, 음. 섬으로 가야 되나? 아까 섬으로 어디 가긴 가는 것 같은데, 그지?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섬에서. 감자 굽고,
인간 크기의 작물밭, 손전등,
다, 플라스틱 많다. 플라스틱 40개 넘게 있네.
시계. 이게 뭐지? 트로피 보드? 허수아비도 만들었어.
<laughs> 뭐, 별걸 다 만들어. 깔겜, 작물밭. 그런 레시피는 어디 있는 거야, 그게?
제작대 안에.
아,
이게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아니라 배우는 거야.
아, 아, 배우면 이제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이거 배우면은 이제 만들 수 있... 오, 씨. 이거 봐봐. 이거 먹어봐.
어, 스크랩 고리. 스크랩 고리? 이게 저기, 갈고리 좀 다르게 생겼네.
그 갈고리,
이게 내구도나 그게 좋은 건가? 속도가 빠른 건가?
일반 갈고리보다 멀리 던질 수 있고 내구도가 더 좋대.
오, 멀리 날아가네, 진짜. 엄청 멀리 날아가는데? 빨리 자꾸 뭔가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그지?
<laughs> 이거 봐.
와, 놓쳤다, 통! 야, 됐어. 어, 일단 쌍피. 어, 뭐야? 의자야? <laughs> 의자도 있어? <laughs>
어, 이거 뭐야? 안에 아이템이 들어가면 자동으로 잡습니다. 포획용 그물.
아, 그물 쳐놓을 수도 있나 보다.
어, 우와! 뭐야, 이거 잔뜩 만들어갖고 달아놔야 되겠는데?
<laughs> 잔뜩 만들 재료는 다 있나?
아, 판자가 많이 드는구나.
판자 제법 많이 있어.
로프도 많이 들고.
어, 판자가 지금 40개 있어, 40개. 로프 6개 여기 있고.
어? 섬이다.
어, 섬에 가야 돼. 어디, 섬이다. 우리 앵커 만들어 놨었나? <laughs> 그물,
아니,
그물 주렁주렁 달아놓으면 얼마나 걸리는 거지, 그거? 어, 그물 들어갔다. 그물 안에. 그물도 내구도 있나?
없을걸?
어, 상어. 어, 얘 뭐야?
뭐야, 이거 어딜 오는 거, 미쳤어.
아, 저 구멍 뚫어 놓으니까 그걸로 일로 왔네.
뭐야?
그,
아니야, 구멍 뚫은 곳 아니야, 여기. 침대 없어졌어.
에? 부서졌나?
여기 침대 있던 곳이었는데 침대 없어졌어.
야, 그물 <laughs> 진짜 잔뜩 걸리네 여기. <laughs> 푹 들어. 내구도 없나 진짜 이거?
뭐야, 저기. 섬이 아니라 무슨 그냥 암초야.
아무것도 아니네. 이 새끼.
야, 이 쓱을. 아니, 허수아비를 옆에 놨는데도 소용이 없네.
허수아비가 있는데. 허수아비가 있는데 왜 그래?
허수아비 진짜 그냥 허수아비네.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인다. 씨.
손전등 아까 배웠는데 하나 달아볼까?
단다고 손전등을?
아, 손전등이 아니라 이거네.
오, 밝다. 우와. 조명탄인가? 아, 등이네.
횃대네, 횃대. <laughs> 그물에 아이템 막 걸려.
그러니까 그물에 막 들어와. 괜찮네. 그물. 우와, 통. <laughs> 들어온다. 가만있어 봐.
<gasps> 뭐야 이게. 너 지금 뭔가 이상한 걸 만들었어.
감자. 또 뭘 만들었노?
어디다 놓지 이걸? <laughs> 뭐야.
뭘 만들었노?
이렇게 대형일 줄이야. <laughs> 이게 뭐야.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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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뭐야? 지금 뭐야, 이거?
대형 작물밭이라길래 만들어.
대형 작물밭? 뭐가 주렁주렁주렁 열리는 거 아니야, 저거?
이렇게 대형일 줄이야. 아, 이거 감자를 심는 밭이 아니라 나무 심는 밭인가 봐.
어? 나무? 나무 열매 열리나, 그러면?
여기 나무 심는 곳인가 봐. 오, 섬! 섬, 섬, 섬.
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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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
아니, 근데 저거 올라갈 수가 없는데, 저 위로.
성어다. 그 근처에서 뭔가 캐야 되나? 삽 같은 거 우리 만드는 게 있었나?
삽을 못 만들어. 삽 만들려면 무슨 금속 인곳이 필요한데 그 뭔지 모르겠어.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가게 생겼는데? 이게 여기 정박을 해놓고 섬 가까이 완전히 붙인 다음에 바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그 밑에 뭐가 있긴 있는데 상어 새끼 때문에.
뭐, 아니 그 섬 가까이는 못 올 것 같은데 제가? 아니면 상어랑 싸워서 이겨보자 한번. 왔다 왔다. 바다 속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바다 속 보여. 됐다 됐다 됐다. 내렸나? 저기 앵커 있나? 됐다 됐다. 바사 붙었다. 내려 내려 내려. 앵커 내렸어.
앵커 내렸다.
아, 됐다 됐다. 오, 뭐 있다. 바닷속에 뭐 많다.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이 뭐야?
뭐야 이거? 오, 조개. 오, 이걸 하는 건가?
스크랩?
아, 이걸 캐야 되네, 이걸로.
꾹 눌러, 꾹.
어. 오, 예. 오. 이거 뭐, 온갖 거 다 있다, 여기. 그렇지. 이거야, 바로. 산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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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오, 예.
월.
그렇지. 이것이야.
왜 이래, 씨.
뭔가 있을 것 같더라, 어쨌든 섬에. 됐어, 됐어. 산소, 산소.
모래, 모래 캤다, 모래.
아, 좀 더, 아, 맞네. 여기 깊은 곳에는 맞네.
근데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위에 올라가면 뭔가 좋은 걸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위에는 못 가는 거 아이가? 바닷속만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저 위에 나무 열매도 막 달려있고 그런데.
아, 여기 뭐 고철 같은 것도 있고, 뭐 많다. 엄청 많다.
고철,
오! 야, 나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 죽을 때 죽더라도 많이 먹고 죽어야 돼.
죽으면 안 돼. 뭐해? 어딨어?
야, 상어한테 두 번 물렸어. 나 빨리, 어디 있니? 배 어디 있니?
아,
일단 가만히 있어. 여기다가 넣어놓을게. 모래, 아싸, 모래 3개.
죽겠다. 아.
돌 많이 있고.
상어 때문에 뭘 저걸 할 수가, 캘 수가 없네.
아니, 조금씩 조금씩 캐면 돼. 점토도 있고. 됐다. 조금 더 캐고 올까? 더 있지. 아직 다 캐진 않았지.
저 있는데 상어 때문에.
한번 갔다 올게, 내가. 나중에 더 깊은 곳에 가면은 더 많은 훌륭한 재료들이 나오는 거 아니야?
점토 아까 있다 그러지 않았어?
점토. 점토 여기 있고, 금속 광물, 돌, 레시피. 저장소를 여기 하나 만들어 가지고 따로 빼놔 버려야 되겠다. 먹을 거랑 따로 따로 해놔야 됐나? 이제 출발해야 되나?
아니.
더 캐야 되나, 여기서? 이거는 뭐지?
뭐 없나? 이거 나무 심는 텃밭?
아, 나무를, 뭐 과일나무 같은 거?
그런가 봐.
나무를 확보를 해야 되나? 이런데 섬에서 나무 확보해야 되나?
전부 진짜 열매도 보이고 한데?
나 봐봐.
어, 상어 따라왔다.
나 봐봐.
어디 있노?
어?
어디 있노? 어?
안 보여?
어떻게 갔어, 거기?
그냥 점프하니까 와줬어.
어, 그게 못 가게 돼 있는데?
갈 수 있는 섬을 만나야 되는 건가?
어, 그러니까. 아까 땅 비슷하게 보이던 섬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모래 비슷하게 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가자, 이제. 거의 다 캤어, 바닷속에 있는 거. 우리 2시간 했어. 어떻게 한번 끊어? 여기서?